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박통사언의 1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번역 박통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토는 이렇게 타와 타오로 되어 있습니다. 주는 지와 지우로, 적은 디와 디로, 도는 이 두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회는 휘와 휘로, 이 레는 레와 레로, 요는 냐와 냐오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자 옆에 이렇게 화음의 이상음과 현실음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술 얻으러 가더니 다 돌아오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술을 얻으러 간 사람들 다 돌아왔냐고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술 얻으러 가더니 다 돌아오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통사 언해를 보면은 토는 타와 타오로, 주는 지와 지우로, 적은 디와 디로, 도는 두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회는 휘와 휘로, 이 레는 레와 레로, 이 뇨는 냐와 냐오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술 가질라 갔더니 다 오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술 가지러 간 사람들 다 왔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술 가질라 갔더니 다 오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통사 신석언해를 보면은 니는 내와 니로, 문은 문과 문으로, 토는 타와 타오로, 주는 지와 지우로, 적은 디와 디로, 도는 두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회는 휘와 휘로, 이 레는 레와 레로, 뇨는 녀와 라오로, 마는 뭐와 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희 술 얻으라 갔더니 다 돌아왔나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 술 얻으러 갔더니 다 돌아왔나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번역 박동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은 칸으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합은 허와 허로, 유는 이와 이우로, 뇨는 야와 냐오로, 부는 부와 부로, 증은 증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압 인나녀 못하녀로 되어 있습니다. 감압 인나녀 못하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통사언해를 보면은 감은 칸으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합은 허와 허로, 유는 이와 이우로, 요는 야와 야오로, 부는 부와 부로, 증은 증과 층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압이 있난가 못하였난가로 되어 있습니다. 감압이 있난가 못하였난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압 이 이약지남 됐습니다. 감압은 이약지남 운, 이약지남에서 말하기를 감압 즉 고지부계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압이라는 것은 예전에 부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운 이 관부 설부책 이선 범사 용인 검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부의 이 설부책의 이 이선에 이렇게 널리 이렇게 사용하는 인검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사 외자 기호 발행 거자, 이 위에다가 이제 써서 이렇게 겉에서 그 기호를 발행해서 하는 것을 이 외호라고 하고, 상사 내자 기호 내재 관부자 왈 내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에 써서 안쪽에 있는 그 기호를 가지고 이제 관부에 있는 것을 때는 말할 때는 이렇게 내호라고 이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따로 이 대목은 이 박통사 신석언에는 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번역 박동사를 보겠습니다. 토는 타와 타오로, 장은 장과 장으로, 그래서 점의 꼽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는 레와 레로, 요는 야와 냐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얻어 가져오라로 되어 있습니다. 얻어 가져오라로 되어 있고, 박통사 언해를 보면은 토는 타와 타오로, 장은 장으로, 표기는 이제 음가는 같은데 약간의 이제 지옷의 표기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레는 레와 레로, 요는 야와 냐오로 되어 있습니다. 얻어 가져왔노라로 되어 있습니다. 얻어 가져왔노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목에 해당되는 이 박통사 신석언에는 따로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